수술을 앞두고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바로 금식하세요입니다. 그런데 왜 꼭 금식을 해야 하는 걸까요? 이번 영상에서는 수술 전에 금식이 꼭 필요한 이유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돌아옵니다. 몸쓸건강. 첫 번째, 흡인성 폐렴 예방. 마취를 하게 되면 기침 반사나 보호 기능이 거의 사라집니다. 이때 위 속 음식물이 역류해 기도로 들어가면 폐렴이나 심한 호흡 곤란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금식은 이런 위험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구토와 합병증 예방. 마취에서 깨어나는 순간 구역질이 생기면 위속 내용물이 기도나 폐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폐 손상이나 산소 부족 같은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어 수술 전 금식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됩니다. 세 번째, 장기 손상 위험 줄이기. 위장이 음식물로 가득 차 있으면 팽창된 상태가 되어 수술 도중 장기를 건드리거나 기구를 넣을 때 불필요한 압력이 생기고 손상 위험도 커집니다. 반대로 금식을 하면 훨씬 안전한 환경이 마련됩니다. 네 번째, 정확한 수술 환경 유지. 위와 장이 비어 있어야 수술 부위가 잘 보이고 장기들이 제 위치를 선명하게 드러냅니다. 특히 복강경처럼 좁은 공간에서 진행하는 수술은 금식 여부에 따라 수술의 정확도가 크게 달라집니다. 다섯 번째, 회복 속도 향상. 금식을 잘 지킨 환자는 수술 후 위장 부담이 적고 장운동 회복도 더 빠릅니다. 그만큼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합병증 위험도 줄어드니 작은 준비 같아 보여도 수술 후 결과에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.